국산 중거리 요격체계 엠에스에이엠 천궁이 풍전등화의 위기입니다. 국방장관과 청와대 고위 관계자가 잇따라 엠에스에이엠을 비하하는 발언을 내놨습니다. 엠에스에이엠은 오래되고 낡은 무기여서 돈이 아까울 정도라는 겁니다. 청와대와 국방부가 엠에스에이엠을 만들지 않는 쪽으로 의견을 조율하는 것 같습니다. 송영무 국방장관은 엠에스에이엠을 불신하면서 동시에 해군용 요격체계인 미국의 에스엠 쓰리를 노골적으로 밀고 있습니다. 송 장관의 엠에스에이엠 폄하와 에스엠 쓰리 도입 주장 사이에는 방어적 전술에서 공세적 전술로의 전환이라는 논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엠에스에이엠은 오래되지도 낡지도 않은 첨단 무기체계입니다. 최신형 국산 무기로 구천억 원을 투자해 올해 막 성공적으로 개발을 끝냈고 지금 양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도 사십 킬로미터 이하에서 케이엔 공이, 스커드, 노동 기본형까지 요격할 수 있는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 케이에이엠디의 핵심 중추입니다. 송영무 장관은 공세적 전술로의 전환이 필요하다면서 엠에스에이엠을 버리고 에스엠 쓰리를 노래합니다. 차기 이지스함의 에스엠 쓰리는 공격 무기가 아니라 초고가의 방어 무기입니다. 말의 앞뒤가 틀어져도 한참 틀어졌습니다. 엠에스에이엠 없이 케이에이엠디 없다. 엠에스. 옆에서 요격하겠다는 발상 자체가 넌센스라고 꼬집었습니다. 반면 해군은 옆에서 쏴야 잘 맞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북한이나 중국에서 미 본토 또는 괌을 향해 날아가는 미사일은 중간 단계까지도 시간이 넉넉해서 요격할 여유가 충분합니다. 그래서 우리 해군이 에스엠 쓰리를 도입하겠다고 나서는 순간 중국은 미국의 미사일 방어체계 엠디에 한국이 편입한다며 사드 배치 때 이상의 반발을 할 것이 뻔합니다. 차기 이지스함, 무엇을 위한 함정인가? 송영무 장관은 이번 국감에서 엠에스에이엠 양산 비용 일조 얼마 정도 되는 돈이 너무나 아깝다. 공세적 작전을 생각했을 때 엠에스에이엠 위 투자 대비 효과가 너무 작다라고 말했습니다. 공세적 전술을 확립하고 싶은데 돈이 모자라니 엠에스에이엠을 접고 그 돈으로 대북 타격 수단을 사겠다는 뜻입니다. 김종대 정의당 의원은 이에 대도시가 즐비한 우리나라는 보호할 표적이 너무 많다. 많은 역량을 방어에 투입하는 것이 맞는 전술이라며 반대했습니다. 북한 스커드 요격에 최적화된 엠에스에이엠을 원래 계획대로 양산하는 대신 한반도 전장 환경에 맞는지도 불명확한 방어 무기인 에스엠 쓰리를 포기하고 그 돈으로 공격 무기 사면 어떨까요? 사드의 요격 미사일이 비싸다고 말이 많았는데.